사상구 최대 현안은 공단지역 이미지를 녹색도시로 탈바꿈하는 것입니다. 사상구의 녹색 공간이 또 하나 마련됐는데요. 사상광장로를 녹지로 꾸민 그린카펫과 구청광장 야외정원이 곧 개방됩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사상구 최대 번화가인 터미널 앞 사상광장로입니다. 사상교차로에서 괘법교까지 700m 구간을 녹지로 만드는 그린카펫 조성공사가 막바지 작업 중입니다. 주차 공간을 걷어내고 녹지 공간과 인도를 확대했습니다. 차량 중심 도로에서 보행, 휴식 중심 공간으로의 변신입니다. 대형 수목과 사계절 초화가 심어졌고 밤에는 경관 조명이 불을 밝힙니다. 재첩국 아지매 조형물도 세워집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해 모인 기금으로 사상구 명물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사상광장로 그린카펫은 사상구 녹지 연결축의 하나입니다. 2027년 문을 여는 백양산 국립자연휴양림에서 현재 건설 중인 괘내마을 공중보행로를 지나 지난 6월 조성된 사상역 앞 그린광장으로 연결되고 광장로 그린카펫을 거쳐 강변 나들교를 타고 삼락생태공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상구청 광장도 녹색으로 변했습니다. 기존 보도블럭을 드러낸 자리에는 녹색 정원이 만들어졌습니다. 인도 사이로 정원들이 꾸며졌고 길다란 벤치와 테이블이 놓인 휴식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지난 여름 조성된 야외 놀이터와 함께 사상구청이 언제나 찾을 수 있는 탁 트인 공원이 됐습니다. 사상구청 야외 정원은 13일 일반에 개방되고 광장로 그린카펫은 오는 20일 준공식을 갖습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
채널 BTV.